토트넘 핫스퍼의 감독 안제 포스테코글루는 내년 일월 팀에 합류할 양민혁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토트넘은 칠월 삼십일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쿠팡플레이 시리즈 이천이십사 첫 경기에서 K리그 팀을 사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전반전에 데얀 쿨루세브스키의 선제골과 손흥민의 두 골 덕분에 토트넘은 삼 대 영으로 앞서갔습니다. 그러나 후반전에 K리그 팀은 일류첸코의 두 골로 격차를 줄였고 양팀은 각각 한 골씩 추가하며 토트넘은 승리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했는데요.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우리는 좋은 경기를 했지만 환경적인 어려움이 많았다며 최근 훈련 강도를 높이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줬고 후반전까지 경기를 잘 통제했다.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아 매우 감사하다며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하며 다음 경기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윙어에서 스트라이커로 변신한 쿨루세브스키의 활약을 높이 평가했죠. 그는 그는 재능이 뛰어나고 다양한 포지션에서 뛸 수 있어 나에게 많은 선택지를 제공한다며 리샬리송이 부상 중이고 대체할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쿨루세브스키가 구 번 역할을 매우 잘 수행했고 앞으로도 계속 잘해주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파페사르, 신입생 아치그이, 그리고 루카스 베르흐베인의 중원 조합에 만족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는 이들이 처음 함께 뛰었지만 그들의 미래가 매우 기대된다며 특히 사르는 놀라운 활동량을 보여주었다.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럽다고 평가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최근 토트넘과 계약한 양민혁에게도 많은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양민혁은 올해 말까지 강원에서 뛰고 내년 일월 토트넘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현재가 중요하다. 그는 솔직히 오늘 우리 경기가 중요해서 양민혁을 주의 깊게 지켜봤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양민혁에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확실히 그는 K리그 전반기에 잘해주었다. 중요한 것은 현재 자신의 팀에서 후반기에도 잘해주는 것이라며 그가 우리 팀에 합류하면 대화할 시간이 많을 것이다. 우선 현재의 팀에 집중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현재 강릉 제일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양민혁은 이번 시즌 K리그 안에서 스물다섯 경기 동안 십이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는데요. 그는 프로 계약 후 육 개월 만에 정식 계약을 체결하며 많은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의 관심을 받았고 최종적으로 토트넘 합류를 결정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 K리그가 보여준 강한 경기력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은 좋은 경기를 펼쳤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었다고 말하며 오늘 육만 삼천 명의 관중이 온 것으로 알고 있다. 팬들에게 멋진 선물을 줄 수 있어 기쁘다. 첫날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고 축구를 통해 보답할 수 있어 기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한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과 K리그 팀의 전반전이 끝난 후 정몽규 회장이 토트넘 선수들의 라커룸에 깜짝 방문했습니다. 정 회장은 선수들을 격려하며 손흥민에게 일정 조정 관련 제안을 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제안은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들과의 만남 일정을 조율하는 것과 관련이 있었죠. 그러나 손흥민은 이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토트넘 선수들은 정 회장의 제안에 대한 손흥민의 냉담한 반응을 보고 당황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서울 상암에서 축구팬들과 특별한 저녁을 보냈습니다. 팬들은 열광적으로 환호했고 손흥민은 두 골과 팬서비스를 통해 응답했습니다. 일일 뉴이즈에 따르면 전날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K리그 팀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두 골을 넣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토트넘은 사 대 삼으로 K리그 팀을 이겼고 손흥민의 웃음과 제스처 하나하나에 팬들은 크게 환호했는데요. 전반 이십육 분 손흥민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 넘어져 페널티킥을 요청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그는 억울한 표정으로 그라운드에 누웠고 이 모습이 대형 스크린에 잡히자 관중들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손흥민이 손흥민 존에서 멋진 슈팅을 날렸을 때 상암 경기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오른발 결정적인 슈팅은 골문 우측 상단으로 정확히 꽂혔습니다. 손흥민은 특유의 촬영 세리머니로 기쁨을 나눴습니다. 그는 차분한 슛으로 또 한 골을 추가하며 다시 한번 촬영 세리머니를 선보였죠. 경기 후 손흥민은 많은 팬들이 와서 응원해 주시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 적이 없다. 팬들의 사랑 덕분에 특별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전 인터뷰에서 그는 축구를 통해 팀과 한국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사랑을 전할 수 있어 매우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에 새로 합류한 양민혁에 대한 조언에 대해 손흥민은 열심히 하라고 말하고 싶다. 축구를 시작한 이유를 잊지 말고 즐기면서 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경기인 삼 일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에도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이 경기는 손흥민과 김민재 간의 대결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김민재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중앙 수비수로 국가대표팀과 유럽에서 많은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는 우리는 항상 같은 팀에서 뛰었지만 이번 대결은 새로운 경험이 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양민혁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쿠팡플레이 시리즈에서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미래팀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양민혁은 칠월 삼십일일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팀 K리그로 출전해 사십오 분을 뛰었습니다. 비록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두 차례 돌파와 인상적인 슈팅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핵심 수비수 에메르송 로얄을 개인기로 완전히 제친 장면은 경기의 하이라이트로 여겨졌습니다. 경기 후 두 팀의 선수들이 인사할 때 양민혁은 토트넘의 미드필더 제임스 메디슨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메디슨은 양민혁의 돌파력과 속도는 정말 놀라웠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을 보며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코너 구역에서도 양민혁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는데요. 토트넘의 브레넌 존슨은 양민혁은 팀 K리그에서 가장 인상적인 선수였다. 그는 돌파력과 순간적인 속도가 뛰어나다. 그의 팀 합류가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벤 데이비스는 양민혁은 팀과의 계약으로 자신의 기량을 입증했다며 그가 잘 성장하길 바라며 일월에 우리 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국가대표팀의 공격수 손흥민은 양민혁에게 아낌없는 조언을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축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를 되돌아보는 것이 유용할 것이다.
열심히 훈련하고 더 발전하길 바란다고 말했죠. 토트넘의 감독 안제 포스테코글루는 오늘 우리는 상대팀이어서 많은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양민혁은 K리그 이 전반기에 잘해주었다. 중요한 것은 후반기에도 현재 소속팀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양민혁이 팀에 합류한 후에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계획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며 첫 반기보다 더 잘하거나 비슷하게 해준다면 팀에 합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한편 손흥민, 김민재, 그리고 이강인은 한 외국 신문에서 선정한 현재 아시아 최고의 축구선수 다섯 명 중에 포함되었는데요. 영국의 기브미 스포츠지는 현재 유럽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아시아 선수 다섯 명을 선정하고 발표했습니다. 이 순위를 매길 때 신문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경기당 평균 점수, 팀 내 영향력, 그리고 선수들이 뛰고 있는 리그의 난이도 세 가지 요소를 고려했습니다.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세 명의 선수, 손흥민, 김민재, 그리고 이강인은 각각 일 위, 이 위, 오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범위를 십 위까지 확대하면 황희찬은 십이 위에 올랐고 그의 재능이 인정받았는데요. 기브미 스포츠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사백팔 경기 동안 백육십이 골을 기록하며 오백 경기 이상 출전한 것을 칭찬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지난 십 년 동안 보여준 성과를 통해 그가 역대 최고의 아시아 선수로 자리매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이 신문은 손흥민의 커리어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 그가 팀과 함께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한 것을 지적했습니다. 토트넘은 이천팔 년 리그컵 우승 이후로 한 번도 우승하지 못했고 한국 대표팀은 천구백육십 년 이후로 아시안컵에서 우승하지 못했죠. 비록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을 차지했지만 팀과 함께한 우승이 부족하다는 점이 아쉽다고 했습니다. 신문은 손흥민이 비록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항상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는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할 자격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